하지만 생계급여를 받고 있다면 이 항목들을 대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의료급여 병원비 지원, 요양원에서 치료, 투약, 진료가 필요한 경우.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항목은 대부분 의료급여로 지원, 단 비급여 항목이나 일부 본인 부담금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주거급여 입소 전까지만 가능. 기초수급자가 자택에 거주할 경우 주거급여를 지원받지만 요양원에 입소해 전입신고를 마치면 요양원이 주거 공간으로 간주되어 주거급여 자격이 상실됩니다. 요양원 입소 전 꼭 알아야 할 절차와 서류. 기초생활수급자 요양원 입소 절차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. 장기요양 등급 판정받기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신청. 요양원 선택 후 상담 및 입소 의사 전달. 요양원으로부터 입소 사실확인서 발급. 주민센터에 가서 전입신고 및 시군구 수급 이용 신청서 제출. 기초생활수급 증명서 등 서류 제출 후 계약 진행. 전입신고는 생계급여 또는 주거급여 대상자라면 필수이며 의료급여 대상자만 해당된다면 지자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문의가 필요합니다.